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새벽, 예, 그 숯불 양념 순살이고요. 순살 간장치킨에 어, 치밥, 예, 김이랑 같이. 잘 먹을게요. 떡이 왜 이거 반 갈라진 것 같아요? 이거는 노브랜드예요, 노브랜드. 그냥 이름이 순살 두 마리 치킨집이에요. 뭐 여기 저는 밤에는 잘 안 자요. 맛이요? 뭘 말합니까? 그냥 먹을만 하면 됐지, 이런 데는. 맛있어, 떡도 부드럽고. 음, 근데 내가 먹었던 떡들 중에 제일 부드러운데? 노브랜드니까 이 시간에 장사를 해야 잘 팔릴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후라이드 왜 이렇게 식었지? 여기 간장치킨은? 멀리서 오느라고 좀 식었나 보네. 제가 맛평가를 잘 안 한다고. 맛평가 오지게 잘해. 맛없으면 졸라 맛없다고 졸라 까. 음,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야. 어, 밥이 왜 이렇게 뜨겁냐. 새벽에 배달되는 데 있으면 좋긴 하죠.
네. 제목을 보세요, 제목은. 감사히 너 대구 살지 않니? 이거는 다 먹을 수 있냐고요? 뭐 제 방송 처음 봅니까? <clears throat> 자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치킨은 사람이 튀기는 거라 머리카락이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나는 뭐 배달 음식이나 뭐 이런 거 뭐 나와도 그냥 다 먹어. 그냥 그것만 빼고. 사람이 하는데 실수가 없을 수는 없지. 저는 파리 나온 것도 먹어봤고, 응? 초파리, 뭐 그럼 벌레 같은 거 나온 거 그냥 빼고 다 먹어요, 그냥. 일부러 넣는 건 아니잖아. 그리고 내가 음식을 하더라도 머리카락이나 뭐 이런 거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. 유나랜드님 또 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. 네, 팬가입 감사해요. 제 방송에는 항상 녹화, 녹이라고 적어놨지 생방이라고 어그로 끈 적 없어요. 없는 혹시요?
내 녹방에는 항상 녹이라고 적혀있어. 안 자죠? 음, 소통하다가 좀 게임이나 하고 그렇게 할 것 같은데. 아니야, 먹방 비제이는 근데 요즘에는 말라깽이들이 대세야. 한 솔직히 이천 년 초반까지만 해도 어, 이런 인상들이 되게 좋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말라깽이들이 잘 먹고 이러면 신기하기도 하고, 씨비에스 이제 말라깽이들이 너무 그 파헤쳐가지고 인기가 없어 이제. 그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더 다른 사람들이 있어서는 더 대박이야. 거기만 약간 인기가 좋은 거지. 똥보 비제이들 중에 유튜버들 이제 똥보 먹방 진짜 먹방만 하는 사람들 중에 오십만을 넘는 사람이 없잖아. 그만큼 우리나라 이제 외모 지상주의가 엄청 쩐 거지. 근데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고 그 많은 사람들은 관리 안 하는 사람도 많아요. 많은 사람도. 음. 많은 사람도 관리를 안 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냥 마르면은 이 사람들이 어? 저 새끼 저렇게 처먹는 살이 안 쪄? 어, 그러면서 이제 관리를 철저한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좀 뚱뚱하잖아? 그럼 저 새끼는 뭐 맨날 처먹기만 처먹고 관리를 안 해. 저러니까 돼지 새끼가 되지. 뭐 이렇기 때문에 음. 음, 사고방식이 완전 달라져 버리지. 해장국이요? 그거는 이제 낮에 먹방한 거죠, 어제. 근데 체질이 있긴 해요. 제 방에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살찌나요? 이런 분들 많거든. 살이 안 찐다고 막. 음? 체질 있어요, 확실히 체질은.
그래서 제가 뭐라고 할게요? 응? 어떻게 하면 살이 찌나요? 이렇게 질문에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? 토할 때까지. 응, 토할 때까지 먹고 토를 하지 말라고 했어. 무조건. 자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네, 유튜브에서는 사실 맛없이 먹는 게 더 먹혀요. 유튜브는 어차피 세계적으로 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외국 사람들은 어차피 모를 거 아니야. 이 새끼가 밥 먹는데 뭐라고 씨부리는 거지? 오늘 얘기 안 하고 먹는 게 유튜브 감성이지. 저는 여잔데 늘 배 터지로 먹는데 살이 안 쪄요. 토할 때까지 계속 드십니까? 어, 올라올 때까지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안 찌면은 그 근력 운동을 해야 돼요. 그게 안 되면 근력 운동을 해야 돼요. 저도 원래 이십 대에는 많이 먹어도 살 안 쪘는데 삼십 대 넘으니까는 많이도 안 쪄도 배에 자꾸 지방이 붙는 느낌이에요. 그래요? 근데 먹방할 땐 진짜 마른 체질들이 정말 유리하긴 해. 여기는 그냥 노 브랜드, 이름조차 없는 곳이야. 아, 꼬맹이네 방금? 그냥 이름이 그냥 순살, 어, 숯불 두 마리 치킨집이야.
동시송출 중인데 유튜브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사람이 별로 채팅이 없어요. 근데 아프리카 채팅이 많잖아. 그럼 여러분들 채팅을 내가 백 퍼센트 캐치할 수가 없다고. 그런 거는 다른 방 가면 어디 큰 방 가면 아예 어차피 못 읽으면서 왜 이렇게 그러는 거야 제발. 응? 뭐 빠질 수 있는 거 아니야. 자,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유튜브는 그 좋아요라고 있어요. 그 채팅 그 창을 닫으면은. 그래서 좋아요랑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. 아, 또 아이디 아이디님 또 애드벌룬 팬가입 고맙습니다. 형 키는 백칠십이고 몸무게는 십 년 넘게 오십오에서 오십칠이요. 진짜 안 찌시네요. 먹방 하세요, 먹방. 네. 살 안 찌면 먹방하는 게 최고 좋긴 하지. 저는 살이 쪘다고 생각하는데 미국 친구들은 자꾸 저보고 마-, 너무 말랐다고 곧 사라질 것 같다고 뚱뚱하신 분들은 미국으로 오세요. 미국에는 거기가 말똥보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. 미국에는 네, 거기에 이제 똥보들이 많으니까.
나 만능님 같은 남자 좋아요. 본인이 체격이 없어요? 요즘엔 진짜 마약 게임 인기가 많다니까. 피부는 원래도 좋지만 이 캠빨이 오지거든요. 예. 저 나이 많은데 성인이 몇 살입니까? 먹방이 똥보다 사실 많이 인기 없어. 멜떼지년 태친이 또 에더벌림 팬가에 고맙습니다. 손이요? 제 손발에 살이 제일 없는데? 응? 왜 어딜 봐서 통통합니까? <clears throat> 삼십이요? 전부 저보다 어린데? 나보다 어리잖아요, 전부. 나는 나보다 뭐, 다 뭐 나이 많은 줄 알았더니 다 어리구만. 아, 체중은 어, 내 여자한테만 오픈할게요. 음? 물론 가끔씩 오픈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오픈을 하지 않았어요. 누가 호감이야? 저 원래 이상형이 정도 몸매였는데 정작 결혼은 멸치랑 했어요. 멸치가 좋나 보죠. 음, 음, 멸치가 좋았나 보죠.
<clears throat> 전 매번 뚱뚱이들만 만났어요. 뚱뚱이가 좋아요? 근데 뚱뚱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뭐예요? 예? 전 남자 만나면 일부러 살 찌우게 하는데 저는 무서운 분이네. 진짜 사육하는 거야? 일부러 살을 찌우게 만든다고요? 멸치랑 사는데 왜 스트레스 받아요? 아, 본인보다 이렇게 좀 마르게 보이기 때문에. 아니, 그, 약간 그런 것도 있겠다. 같이 사는데, 같이 먹는데, 남편만 살이 안 쪄. 그럼 존나 재수없게 느껴지겠네요. 여자는 원래 좀 말라 보이고 싶어 하는데 남편이 더 말라 보이면은 기분 나쁘긴 하겠네요. 네, 반가워요. 근데 너무 사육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 살찌는 사람들도 그거 스트레스거든. 나도 진짜 살만 안 찌는 체질이었으면 진짜 먹방 다 잡았는데. 음. 에스 사백님 반가워요. 그거 아, 변태 아니에요? 응? 왜 자꾸 살려고 하려고 드는 거야? 예전에 화성인 바이러스 있잖아요. 거기 남자친구 사육하는 사람 있었잖아. 막 계속 먹이고. 뭐 그런, 그런 심리 아니야 혹시? 무서운 건데 그거.
신랑 처음에 육십오 킬로그램인데 지금 구십 킬로그램라고요? 오직이 사육 당하셨나요? 오직이 사육을 당하셨어? 응? 뭔 배야? 배 만지고 자는 거 너무 좋아요. 반대 아닙니까? 남자들이 그 원래 어디 좀 만지고 자는 거 좋아하는데 유튜브 채팅창만 읽음? 지금 읽을 게 없잖아요 지금. 아프리카에 지금 채팅 읽을 게 어딨어요 지금. 뭐 읽을 게 있어요 좀 읽지. 저도 만지고 예, 자는 거 그런 거 좋아하는데 잠이 안 와. 아, 옆에 사람이 있으면 잠을 못 자요. 옆에 사람이 있으면 잠을 못 자겠더라고. 맨날 혼자 자니까 옆에 사람이 있으면 잠을 못 자. 여러분들도 혼자 계속 자는 분들은 그러지 않아요? 아니, 송인이 저분도 참 이기적이네. 본인은 만지는 거 좋아하면서 그 남자친구가 만지는 거는, 음? 잠 못 자니까 안, 어? 싫다고? 본인도 만지면 안 되는 건 뭐. 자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나도 내가 만지는 걸 좋아하지 내가 만져지는 건 안 좋아해요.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기.
아, 예. <clears throat> 어디 뭐 역캠 다니십니까? 에스 사백님 반가워요. 아, 또 에스 사백님 사백 개 후원을, 예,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와우! 음, 치킨값 밥값 나왔네요. 어, 딱 밥값 정도 나왔네. 만능님은 여친한테 헌신하는 스타일이세요? 아니면 평등주의? 저는 뭐 잘하면은, 아니 뭐 잘하면 좋은데 거의 뭐 이때까지 만나면 나 혼자 잘했거든요. 그래서 나는 나한테 헌신적인 사람을 만나야 돼. 내가 좀 푹 빠지면은 소소한 걸 잘 챙겨주고요. 십구 분 토크 안 하는데요? 오늘 추천들 너무 안 누르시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줄차고, 줄차고 그렇게 많이 누를 필요가 없잖아요. 저 곱창도 먹어봤는데 유튜브 가면 영상 있어. <clears throat> 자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